오늘의 3분 QT. 오늘 하루도 구별된 3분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제목: 신앙 고백을 하는 치유받은 소경과 영적 소경으로 남는 바리새인. 요한복음 9장 35절부터 41절 말씀. 예수님은 바리새파 사람들이 그를 쫓아냈다는 말을 듣고 그 사람을 만나 물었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을 믿느냐? 선생님, 누가 그분이십니까? 말씀해 주십시오. 내가 믿겠습니다. 너는 이미 그를 보았다. 지금 너와 말하는 내가 바로 그 사람이다. 그러자 그는 주님, 내가 믿습니다 하며 예수님께 경배하였다. 그때 예수님은 그에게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사람은 보게 하고 보는 사람은 소경이 되게 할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다. 예수님과 함께 있던 몇몇 바리새파 사람이 이 말씀을 듣고 그러면 우리도 소경이란 말이요? 하고 묻자 예수님은 그들에게 너희가 소경이었다면 죄가 없었을 것이나 지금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남아있다 하고 대답하셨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상한 영혼을 치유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은 치유받은 소경에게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느냐고 묻자 소경은 믿음의 고백을 하며 예수님을 경배합니다. 교만하여 영적으로 어두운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보고도 믿지 않고 거절하며 대적함으로 죄를 속량받지 못합니다. 우리의 구원자 되시고 세상의 심판자로 오신 주님을 영접합니다. 소경의 고백처럼 나의 주님임을 고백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죄인이며 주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음을 고백합니다. 바리새인처럼 교만하여 주님을 대적하는 어리석음이 없게 하심에 감사드리며 오늘도 하나님께서 보내신 주님을 경배하는 하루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을 심판하러 오셨다고 말씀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은 생명입니다.